여보세요? 제 말 잘 들리죠? 오늘은 저와 같이 경제 초보가 알면 좋은 이야기들을 해줄게요. 이제 정말 경제 공부를 해야겠어요. 그동안 돈을 벌면서도 항상 막연한 불안감이 있었어요. 이대로 괜찮을까? 하는 생각. 월급은 들어오지만 어디에 써야 할지, 얼마나 저축해야 할지, 어떻게 불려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뉴스에서 금리 인상, 환율 변동, 경기 침체 같은 단어들이 나오면 뭔가 중요한 이야기 같은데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 몰랐어요. 그냥 모른 척하고 살아도 될까? 아니다. 경제를 모르고서는 절대 경제적으로 자유로워질 수 없어요. 그래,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해보자. 그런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 무작정 투자부터 할 순 없어요. 기본 개념부터 알아야겠어요. 경제는 결국 돈의 흐름을 이해하는 학문이니까 경제의 뉴스를 봐도 이해가 안 되는 이유는 기본 개념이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먼저 경제학의 기초 개념을 제대로 정리해봐요. 왜 물건값이 오르고 내릴까요? 수요가 많아지면 가격이 오르고 공급이 많아지면 가격이 내려가요. 물가는 왜 오를까요? 돈의 가치는 왜 변할까요? 금리가 오르면 대출 이자가 비싸지고 소비가 줄어들며 경제가 둔화돼요. 환율이 오르면 수출 기업이 유리하고 해외여행은 어려워져요. 지디피 국내 총생산가 높아지면 경제가 성장한 것이고 국민 소득도 증가해요. 주식, 채권, 펀드, 이티에프, 예금, 이게 다 뭘까요? 각 금융상품의 특징과 리스크를 정확히 이해해야 해요. 투자의 핵심은 리스크 관리와 복리 효과예요. 한 번에 큰 돈을 벌려 하지 말고 장기적인 시각을 가져야 해요. 기본 개념을 공부하려면 책부터 읽어야겠어요. 추천 책 목록으로는 벤큐의 경제학, 경제학 기본 개념, 경제 상식사전, 경제 뉴스 읽는 법, 부의 인문학 돈의 흐름을 이해하는 법 등이 있어요. 책으로 기본 개념을 익혔다면 이제 실전 감각을 키워야 해요. 경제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건 흐름을 읽는 능력이에요. 그래서 매일 경제 뉴스를 보는 습관을 들여야 해요. 뉴스를 볼 때 체크할 것들은 금리 변동, 기준금리가 오르면 대출이자 상승, 주식시장 하락, 환율 변화, 원화 가치가 하락하면 수출 기업에게 유리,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이 심하면 소비 둔화, 경기 위축. 추천 경제 뉴스 and 채널로는 네이버 경제, 매일경제, 한국경제, 삼프로티비, 슈카월드, 유튜브 등이 있어요. 하지만 그냥 뉴스를 보기만 해서는 안 돼요. 경제 뉴스를 읽고 직접 정리해봐야 해요. 매일 하나의 경제 뉴스를 세 줄로 요약해봐요. 예를 들어 미국이 기준금리를 인상했다면 왜 올렸는지, 그 영향은 무엇인지 정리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경제 흐름을 파악하는 감이 점점 생길 거예요. 이제 개념도 익혔고 뉴스를 통해 흐름도 읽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론만으로는 부족해요. 경제는 실전이에요. 직접 돈을 관리하고 투자 연습을 해보면서 감각을 키워야 해요. 내 돈이 어디서 들어오고 어디로 나가는지 분석해요. 소비 습관을 바꾸면 돈이 모여요. 진짜 돈을 넣기 전에 연습을 해봐요. 주식 이티에프, 채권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체험할 수 있어요. 친구들과 경제 뉴스에 대해 이야기해봐요. 예를 들어 이번 금리 인상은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같은 식으로 고민해보는 거예요. 경제를 배우는 가장 빠른 길은 직접 해보는 거예요. 하지만 조심해야 할 것도 있어요. 초보자가 쉽게 저지르는 실수들을 피해야 해요. 한두 달 공부해서 돈을 벌 수 있을 거라고 착각하면 안 돼요. 경제는 마라톤이다. 장기적인 시각을 가져야 해요. 경제 공부 없이 주식, 코인, 부동산에 뛰어드는 것은 위험해요. 투자는 반드시 공부한 후에 해야 해요. 유튜브나 뉴스만 보고 경제를 이해하려 하면 부족해요. 책, 뉴스, 실전 연습을 병행해야 해요. 경제 공부의 궁극적인 목표는 무엇일까요? 경제 기사를 읽고 어떤 영향을 미칠지 예측할 수 있어야 해요. 돈을 어떻게 벌고 어떻게 불릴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어야 해요. 경제 공부의 최종 목표는 돈의 주인이 되는 것이에요. 이제 더 이상 막연하게 두려워하지 말아요. 경제는 어렵지 않대요. 차근차근 배우면 된대요. 중요한 건 실천이에요. 오늘부터라도 바로 시작해봐요. 우리.